우리는 오늘 2023년을 마감하고 2024년을 예배 가운데 맞이하기 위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쉬운 것은 11시쯤 모여서 아니면 11시 반쯤 모여서 1시간 예배를 드리고 12시를 여기에서 맞이하면 훨씬 좋았을 텐데 우리가 여러 가지 여건상 그렇게 하지 못함이 아쉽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 전도사로 사역을 나갔었던 교회에서 3년을 사역을 하고 이후 청소년 사역에 마음을 품고 잠시 사역을 쉬었던 대략 6개월 정도가 있었습니다. 11월 달에 사역을 마치고 이듬해 5월 달에 새로운 교회에 부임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11월에 사역을 내려놓고 이듬해 5월까지 성탄절과 그리고 이 송구영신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해 성탄절은 명동성당 미사를 참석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언제 그렇게 해볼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해 이 송구영신은 보신각종 타종 행사에 가보았더랬습니다. 또 <laughs> 제가 언제 또 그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제 평생 명동성당에서 성탄 미사를 그리고 보신각 타종 행사를 송구영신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는 아마 앞으로는 평생 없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그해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종각역에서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발 디딜 틈이 없어서 종각역에 내리지도 못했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며칠 전부터 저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아빠, 우리 송구영신 예배 마치고 마리나 베이 샌즈 갈까? <laughs> 가서 카운트다운 할까? 밟혀 죽으려고. <laughs> 미국에 살 때 가끔 그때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거든요. 상황이. 그래서 맨하탄 타임스퀘어에 한번 가볼까? 라고 생각 간혹 하긴 했었었는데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종각역에서 내리지도 못하고 종로 3가인가 5가에서 내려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서도 내려가지고 종각 쪽으로 걸어가지도 못합니다. 타종 행사는커녕 종소리도 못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했습니다. 아, 이 시간에 예배드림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송구영신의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영광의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젊은이들, 우리 어린이들, 우리 모든 지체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148편은 제3할례시, 할렐시 혹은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는 146편부터 150편까지의 총 5개의 시 중에서 세 번째 시에 해당됩니다. 146편과 147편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부터는 누가 찬양을 해야 하는지, 찬양을 해야 하는 주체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해야 되는 그 개체들을 하나씩 하나씩 열거하는 것이 바로 오늘 148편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건축과 1학년을 마치고 군에 입대했습니다. 그리고 군복무를 마치고 7월 8일 제대했더랬습니다. 7월 8일 날 딱 제대를 하니까 제일 먼저 연락을 온 게 교회 전도사님이셨습니다. 송 선생님 제대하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교회 학교 교사 좀 하시지요. 그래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알겠습니다 하고 교회 학교 교사를 했습니다. 물론 입대하기 전에도 아동부 교사를 하다가 입대를 했었고, 그리고 제대 후에 고등부 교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등부 교사로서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를 갔을 때 저는 오히려 학생들보다 제가 더 은혜를 받았고, 오히려 교사인 제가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녁 10시 정도부터 시작되었었던 개인 기도회가 저는 지금도 대략 한 20, 30분 정도 기도한 것 같은데 그 기도를 다 마치고 났더니 10시부터 시작한 기도가 새벽 5시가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 입장하는 이 빨간색 카페트가요, 이게 발로 밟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거친 카페트이거든요. 그때 당시 수련회 장소가 시골의 어느 한 교회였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앉아서 그렇게 기도를 시작을 했는데 저는 그 장의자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 것이 자칫 제 옆에 있는 사람한테도 방해가 될 것 같고 반대로 저도 방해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밑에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읽던 성경책을 제 무릎 맡에다가 두고, 그리고 그 붉은색 아주 거친 카페트 위에 여름 수련회인이 반바지 차림으로 거기에 무릎 꿇고 앉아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나니 새벽 5시였습니다. 이미 동이 트고 있었지요. 제 무릎과 그리고 발가락 관절은 그 거친 카페트 위에서 제가 하나님을 만나 진동하며 빨갛게 피가 나기 직전까지 있었고, 그 10시부터 5시까지 무릎을 펴지 않고 기도했었던 제 다리는 그제서야 아, 다리에 피가 안 통해 감각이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 이전에는 제가 무릎을 꿇고 있었는지 그 발가락 마디가 지금 카페트에 긁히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렇게 눈물 콧물 흘리며 기도했더랬습니다. 제 앞에 놓여져 있었던 성경책의 가죽 표지가 제 눈물로 불어 있을 정도로 제가 얼마나 죄인이었는지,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용서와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과 그 구원을 얻어 백성이 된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를 그날 밤 절실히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새벽 공기를 마시며 수련의 장소였던 시골교회 부근을 걷고 있었는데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듯한 놀라운 소리를 듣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름 모를 풀벌레 소리와 어디론가 흘러가는 시냇물 소리, 바람에 나부껴 서로 부딪히는 나뭇잎들과 그리고 제 발에 이겨지는 모래와 흙이 내는 소리까지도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은 하나님을 향해서 있는 이 시인의 마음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1절부터 6절까지는 천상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노래하고 있고, 또한 7절부터 그 다음까지는 이 땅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천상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그것들을 나열해 보면 2절에 천사, 모든 군대, 그리고 3절에 해와 달과 밝은 별들, 그리고 4절에 하늘의 하늘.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시편 148편이 쓰여질 당시에 천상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가 다 뭐였었느냐? 숭배의 대상이었던 것들입니다. 해, 달, 별, 하늘, 그리고 하늘의 하늘까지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그때 당시 사람들이 소위 신이라고 여기고 믿었었던 것들이 바로 그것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에 가끔 하늘을 쳐다보곤 합니다. 그 이유는 그 하늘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만연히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늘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 하면 가끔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것은 이러한 문화가 오늘날 우리 내에도 자연스럽게 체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 그리고 높은 데 해와 달과 별들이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노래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들 역시 고대에는 숭배의 대상들이었습니다. 특히 다신교 국가에서요, 여러분, 해는 1번입니다. 1번.
애굽의 바로를 비롯해서 왕들이 숭배를 받았었던 것도 왕은 태양신 라의 아들이다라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그를 왕이 죽으면 신의 세계로 들어가는 존재로 그렇게 여기고 왕 파라오를 그렇게 신으로 신격화해서 섬겼었던 것이 당시 이집트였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것도 거부합니다. 해와 달과 별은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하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나아가 하늘의 하늘은 영적인 존재가 머무는 신적인 존재, 신적인 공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는 신적인 영역이 바로 그 하늘 위의 하늘이었습니다. 그래서 3세기 교부 어거스틴은 heaven above heaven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 하늘의 하늘을 숭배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하늘의 하늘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 위의 물들은 창세기 1장 7절에 나와 있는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타나서 표현하는데요. 이 물은 이미 노아의 홍수 때 다 쏟아져 내렸기 때문에 그래서 공중의 구름을 시인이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7절부터 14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땅에 있는 것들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노래합니다. 뭐냐? 용들, 바다, 불, 우박, 눈, 안개, 산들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모든 재판관들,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까지도 모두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시인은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았더니 이사야 선지자는 43장 21절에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 당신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떤 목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존경하고 잘 아는 목사님이시지요. 근데 이분은 외부의 집회를 많이 나가시는 분이셨었어요. 그날도 다른 교회 집회를 인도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목사님들의 비밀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목사님들이 외부의 강의, 집회 나가시면 주로 하시는 설교 레파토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 목사님 모시고 나면 다음에 다시 잘 안 모셔요. 왜냐하면 똑같은 <laughs> 말씀 하시거든요, 주로. 그리고 그 레파토리를 가지고 다른 교회, 그 다른 교회, 또 다른 교회 이렇게 나가시는데 그 레파토리가 뭐냐? 주일날 혹은 교회에서 수요일날 혹은 금요일날 설교하셨던 것 중에 본인도 은혜 받았던, 그래서 너무너무 괜찮다라고 하는 설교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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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외부에서 집회하시는 거거든요. 아, 이거 영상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목회자들 영업 비밀인데. 그 목사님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당신이 교회, 당신이 하시던 그 교회에서 하셨던 그 설교 중에 잘 되었던 것들을 모아가지고 나가시는데요. 하루는 다른 교회에서 집회를 인도하려고 하는데 앞에 강대상에 앉아, 우리는 강대상이 저 옆 측면에 있지만 어떤 교회들은 저 앞쪽에서 회중석을 바라보게 되어 있는데 한참 기도하시다가 고개를 딱 들었더니 웬걸 앞쪽에 당신 교회 교인들이 와서 앉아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인들 중에 교회에 온 지 한 두세 달밖에 안 된, 한 6개월이 채 안 된 몇몇 분이 또 그 안에 포함되어 있더라는 것이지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외부에서 인도하는 집회는 주일에 교회에서 한 설교 중에서 잘 된 것들을 편집해서 하는 것이니 당신 교회 교인들이 거기 와서 앉아 있으니 이분들은 이미 들었던 설교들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저녁 집회가 다 끝나고 댁에 돌아오셔서 그분들 중에 그래도 오래 교회 다니신 권사님 한 분한테 이메일을 쓰셨답니다. 뭐라고 썼냐면, 이미 들으신 설교들을 모아서 하는 것이니 내일부터는 오지 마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메일을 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날 저녁에 또다시 집회하러 딱 와가지고 강대상 위에서 기도를 하시다가 잠깐 고개를 들었더니 그분들이 그대로 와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니 참 오지 말라고 하니까 참 말 안 듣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찌됐든 저분들이 이거 뭐야 목사님 다른 데서 집회하니까 이거 교회에서 하셨던 설교 하시네 라고 생각하면 어쩌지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안 드시도록 이 얘기도 했다가 저 얘기도 했다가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지요. 그리고 집에 와서 이메일을 열어보았더니 그 자리에 와 계셨었던 그 6개월이 채 안 된 그 새가족분이 보낸 이메일이 와 있더라는 겁니다. 이메일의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가 되어 교회에 등록을 했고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와 오늘 이틀 외부에서 하시는 집회까지 참석해 보았습니다. 목사님께서 하시는 설교가 주일에 우리 교회에서 하신 것이라 하셔 오지 말라 하셨지만 그래도 저는 갔습니다.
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교회에서 2달 전에 하신 설교라는 기억이 났고, 저는 2달 전에도 그 설교를 들으며 내가 저렇게 살지 못했구나, 말씀대로 살아야지라고 다짐했었는데 그로부터 2달이 지난 지금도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어 오히려 너무 부끄러웠답니다. 그 메일을 받고 목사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히려 가로막을 뻔했음을 고백하며 그 자리에서 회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2023년을 마감하고 2024년을 시작하는 이 송구영신 예배의 설교를 되새김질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 되새김질이라고 하는 말을 사전에 찾아보았더니 소나 염소 등의 동물이 한 번 삼킨 먹이를 게워내어 다시 씹는 일을 뜻한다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동물들이 왜 한 번 삼킨 것들을 다시 게워내는 이 되새김질을 왜 하는 것일까요? 그것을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동물들은 먹은 음식을 한 번에 소화시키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다시금 그것을 게워내는 것은 온전히 소화시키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소화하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소화시키기 위함이 바로 그 키포인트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언젠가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도 안경을 씁니다만 여기 안경 쓰신 분들 왜 안경 쓰셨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대답합니다. 잘 안 보여서요. 여러분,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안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잘 보기 위해 안경 쓰는 거 아닙니까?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게워내어서 다시 씹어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소화를 시키기 위해 되새김질이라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2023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생각대로 되지 않았었던 일들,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 기도했으나 간절히 하나님께 구했으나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이 가득했던 우리들의 이 소화되지 않은 모습들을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다시 게워내어 온전히 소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2023년을 보냈는지를 되새김질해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교회를 사랑하며 참여했었는지, 교역자들을 비롯한 교회의 지도자를 위해 진정으로 기도했었는지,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며 내가 먼저 영적으로 훈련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었는지를 우리는 되새김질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내 안에서 그 말씀을 들은 것들이 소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3년보다 여러분의 2024년이 더 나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2023년보다 2024년 우리가 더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려면 2023년에 우리들의 그 못난 모습들을 다시 개원해요 온전히 소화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고 그 영적인 되새김질을 통해 우리가 새해 나아가야 할 방향을 결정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해야 합니다. 다짐이 먼저가 아니라 되새김질이 먼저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과거를 정리하는 것이 먼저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를 또렷하게 말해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천지에 뛰어나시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편 148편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이 시인이 참 위대하고 큰 인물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되새겨 볼 수 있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며 하늘에 있는 것들에 외치고 땅에 있는 것들에 외칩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오히려 하늘에 있는 것들을 무서워하고 그것을 공포의 대상으로 여겼으며 땅에 있는 것들을 두려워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하늘에 그렇게 선포한다고 해서 하늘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땅에 있는 것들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한다면 그것들이 뒤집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땅에 있는 번개, 우박, 눈, 안개와 같은 자연현상들이나 아니면은 하늘 위에 있는 해와 달과 별, 하늘 위의 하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는 육안으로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시인은 이러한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자기 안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와 벅참이 너무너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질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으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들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실 때 비가 왔었지요? 천둥번개 치지요? 저는요, 여러분, 천둥번개 쳐도 별로 무서워하질 않는데 저희 아내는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저는 왜 안 무서워하느냐? 아까 말씀드렸었던 바로 그때, 아, 천둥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비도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 심지어는 개구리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한편으로 보면 무섭고 두려운 소리와 존재들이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그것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같은 듯 다른 일들을 이제 펼쳐 나아가실 것입니다. 2023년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2024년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예배를 통해 2023년을 되새김질하고 그러므로 이제 밝아오는 2024년의 태양을 맞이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